애틀란타가 한인들의 은퇴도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과 비슷한 사계절 날씨와 수목이 우거진 자연환경, 그리고 지진이나 홍수, 태풍 같은 자연재해가 없다는 점 때문에 인구 유입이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니어들의 행복을 책임지는 대표적인 복지센터를 한번 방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엠디씨 그 헬스케어를 방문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는 어, 아틀란타에서 어, 가장 크고 가장 어, 자, 장소가 좋은 그런 간병인 회사와 복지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곳입니다. 어, 네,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구경 좀 시켜주세요, 안에. 와, 밖에 주차장도 넓고 저 밖에 버스들도 많이 있네요.
네, 네, 저희가 한 스물다섯 대 정도 있습니다.
네.
네. 자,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아, 여기는 우리 프론트 데스크고요.
네.
이쪽에는 주로 오피스가 있어요. Home care office가 쭉 있고,
그럼 가정에서 이제 봉사 받으시는 분들.
네, 집으로 어, 가서 어, 저기 도우미, 네, 당구대도 있어요.
어? 여기 당구대 있네. 와, 와서 한번 쳐도 돼요?
네, 그럼요.
이야, 돈 안 내도 되죠?
네, 아, 돈을 주시면 더 좋아요.
와, 나 당구 좋아하는데. <laughs> 팁을 올려놔야지.
<laughs> 네, 팁으로. 그래서 이제 홈 케어 그 이제 officer들이 이렇게 이제 방방마다 이제 일을 하고 있어요. 저희는 그 홈 케어이 어, 이 회사는 인터내셔널이에요.
네.
그래서 러시안도 있고, 그리고 인도도 있고, 월남도 있고, 또 멕시칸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한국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누가 제일 많아요?
어, 한국 사람이 제일 많죠.
<laughs> 그렇군요.
네. 네.
와, 벌써 걷는데 힘드네.
네. 네. <laughs> 아니에요.
여기까지 다요?
이제 이거, 이거는 지금 반도 안 노른 거고, 여기는 러시안 오피스고, 여기에는 이제 homeroom이에요.
어. 음. 예.
Russian homeroom.
아, 와.
음.
약간 좀 그런 분위기가 나네요.
부엌도 있어요. 식당, 이렇게 부엌, 음식.
아침하고 점심을 제공해 주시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는 이제 부엌에 그, 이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준비하는 식, 식, 예, 길이고,
준비하는, 아. 보니까 여기가 주로, 음,
네, 여기가 이제 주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주방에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이 지금 이제 점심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아, 그러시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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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 여기서 점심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인도 분들, 인도 분들.
아.
음.
나마스테.
나마스테. <laughs> 금방 배우셨네요.
<laughs> 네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이제, 이제 게임 룸, 인도 사람들.
오.
여기는 이제 오피스. 여기가 이제 멕시칸 방인데 오늘은 어, 안 있는, 뭐, 아, 무슨 영화를 보나, 영화 보네요.
오늘 영화 보시는 거구나, 영화. 예.
예.
올라.
이제 여기 이제 월남방인데 오늘은 아마 음악 시간인 것 같아요.
어.
네, 가라오케 시간.
가라오케.
Nhỏ, nhà em trong anh
진짜요.
자.
thầy mẹ có
다른 나라 분들하고도 친하게 지내면 좋겠네.
네, 그럼요. 그럼요. 다 같이 이렇게 공유하고 쓰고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우리가 어쪽, 이쪽으로 해서 돌을까요? 아니면, 네, 이렇게, 오케이.
이 뒤도 한번 쭉.
자, 그러면 이제, 네, 길이로 <laughs> 처음에 저도 와갖고 다리가 아파서 혼났어요.
어이, 길을 잃어버리겠어요. 어. 예.
일을 처음에 할 때. 여기는 이제, 어, 이제 탁구대도 있고, 여기 이제 운동룸이에요.
탁구대.
여기서 이제 라인 댄스도 하고, 게임도 하고, 난타, 아, 난타, 뭐 한국무용, 뭐 장구, 국악, 이런.
네. 난타. 어. 어휴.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거울 보면서 춤추고 라인 댄스.
네, <laughs> 라인 댄스 하고. 안녕하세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여기서부터 한국 이제, 이제 홈룸이 여기, 여기 이제 클래스가 여기 이제 이 방, 이 방은 이제 이렇게 행복 룸에는 이렇게 스포츠 댄스도 하고,
행복방. 방이 굉장히 많네요.
네, 여기는 이제 어머님들 이렇게, 이렇게 다트 게임도 하고, 유튜브 클래스도 하고, 뭐, 폰, cell phone 그 클래스도 하고 그래요.
오늘 다트 게임 하시네. 음. 아, 이렇게 스마트폰 사용법도 가르쳐 주세요?
네, 네. 스마트. 안녕하세요, <laughs> 선생님. 어, 여기는 이제 여기대로 이제 공놀이 하는, 예, 방이 따로 있고.
아. 어휴, 그 방들이 뭐 널찍널찍하네요.
네.
좁아서 막 이렇게 불편하진 않겠어요.
어, 또 어머님, 아버님들한테 좋은 시설을 이렇게 제공하는 것도 저희가 정말 자부심을 갖고 이렇게 일하고 있습니다.
네.
네. 살롱, 살론인데 스파 살론, 저기 스파 써 있죠?
아.
Okay, so they do, they do like this, yeah, haircut and, and the massage also, and yeah.
그다음에 헤어컷. 아. 그러면 뭐 딴 데 가실 필요가 없네요.
그렇죠. 예, 최대한대로, 예, 네, 모든 서비스를 받고 있어요.
여기 계신 동안 모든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겠네. 아.
또 이제 어, 정원도, 예, 있어서 정원이 있어요.
음. 네? 정원이요? 앞에 밖에 보이던 그거 말고 또 있어요?
네, 네, 정원이 이렇게 밖에 있습니다.
아. 아, 여기는 온실이네요, 온실.
네, 온실.
와.
네.
오.
이렇게 온실을 이렇게 네.
와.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친구들끼리 커피도 먹고 서로 독서하는 사람도 있고 음악 감상하는 사람도 있고 그, 그래요.
그럼 집에 내가 이 화분이 있는데 여기 와서 분갈이나 뭐 이런 거 도와주시나?
네. 네네. 네. 어, 그럼요. 저기 지금 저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요 분거리를 이렇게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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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이거를 또 이렇게 잘 꾸며주시는 우리 아버님 계시는데 그 아버님이 진짜 아주 진짜 전문가처럼 하세요.
예. 음,
그래갖고 이렇게 예쁘게 하면 할머니들이 오고 하나씩 드리면 너무 좋아하세요.
음, 그렇겠네요.
네.
와, 온실까지 있고.
네.
이야, 대단하네요.
대단하죠.
그럼 여기 아무나 들어와서
네, 아무나 들어와서 뭐, 네, 쉬실 수 있고, 여기 이제 앞에 우리 어머니 이렇게 계속 이게 정원 도와주시는 우리 할머니.
쉬실 수 있고, 오,
<laughs> 네.
아, 그리고 여기 이게 중요해. 또 밖에 나가서 흙 만졌으면 또 여기서 손도 좀 씻고.
네, 그렇죠.
음.
그렇죠. 지금은 이제, Hi, Hector. Good morning. Good morning. Hey. <laughs>
아유, 참 인사성도 바르시네. 어, 이거 극장이네요?
이제 여기는 이제 극장인데, 극장인데 연습하시는 거예요.
어.
그냥 연습.
와.
네.
아, 드럼.
네, 드럼 연습하시는.
아, 야.
극장도 사용하고 또 여기서 합창도 하고 또 뭐 핸드벨도 연습하는 이런 곳이에요.
음. 음.
그래서 많이들 좋아하세요.
제가 사실 드럼 배우는 게 꿈이었는데 저걸 살려면 힘들잖아요.
네네. 와, 그렇죠.
여기 와서 그냥 하면 되네요.
네, 그러세요. 우리가 수요일에 저희가 그 예배를 보거든요. 수요 예배.
아, 그러시구나.
이제 another room인데 이름은 이제 네, 이렇게 어, 어, 네, 이렇게 저 게임도 하고 피아노 연습도 하고 어, 저쪽에서는 화토치기를 합니다.
아이고, 방이 도대체 몇 개야? 와, 화투.
네, 화토.
주로 그럼 뭐 고스톱 이런 건가요?
아, 그건 저도 뭐 안 해봐서 모르겠고.
진짜 안 해보셨을까?
<laughs> 어머니들 돈을 따요? <laughs> 돈 땁니까?
어, 화투.
이거 해갖고? 어? 돈 안 따요?
돈 벌러 왔대요.
돈 벌러 해?
화, 화투 하셨어? 화투?
<laughs> 화토 하신다고 지금.
화투 하셨어? 고스톱?
아니요, 나 이거 게임 했죠.
응.
아.
아, 여기 이걸로 돈 대신에 이걸로 하시는구나.
네, 요거 요거로 하시나 봐요.
이것도 돈이래요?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시구나. <laughs> 재밌게 하세요. <laughs> 아.
오, 성공. 야, 이런 운동도 재미도 있지만 이 여러 가지 본인 건강을 위해서도 참 좋으시겠어요.
네, 네. 그럼요. 아주 진짜 건강에도 좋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가 이제 메인 그 룸이군요.
네, 여기가 메인 이제 homeroom이에요.
오,
Korean homeroom. 꽤 크죠?
<laughs>
그리고, 어, 잠깐만, 버스 좀.
네. 버스? 오케이, 알았어요.
어, 난 이게 신기하더라고. 이걸 그러면은 우리 어르신들만을 위해서 이렇게 다 준비하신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어,
예, 그래서 우리 한국 버스가 한 열한 대고 또 인터내셔널 사이드도 한 열한 대가 있어요.
네.
그래서 어, 또,
어, 그럼 이걸로 이 인근에서 다 오실 수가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어.
어, 여기 또 좋은 정원도 있네요.
네, 정원도 있어요.
어, 여기 봄, 가을로는 나와서 휴식하면 좋겠네요.
네. 네, 휴직하고, 휴식 많이들 하세요.
음.
<laughs>
근데 아직도 안 보여주신 데가 있을까요?
네, 그럼요. 아직, 아직 이제,
아이고, 벌써부터 다리가 아프네, 다리가 아파. 와.
어, 어. 이제 여기 홈룸을 다시 왔고요. 여기서 이제 어머님들이 아침 식사도 하시고, 또 점심 식사도 하시고, 또 무슨 다른 이제 클래스 같은 거, 인지능력 그런 뭐 학습도 하시고, 막 같이 모여서 노래도 하시고들.
네.
사십구.
N 삼십일 서른하나 N 삼십일 번 빙고 이영희 어머니. 네, 큰 네모. 자, 비란 삼십일 번 확인하시고요. 자, 비란.
여기서 일하시는 보람은 뭐가 있을까요?
우리 오 번 하기로 했어요. 이 라운드는 오 번입니다. X.
예, 어머님, 아버님을 모시니까 이제 그게 이제 어머니 모시는 기분으로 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보람을 느끼고요.
X. 안 나온 번호가 몇 개 없기 때문에 자, 불러드릴게요. I 이십팔, 스물여덟, I 이십팔, I 십팔.
이제 좀 아프신 어머니들이 많거든요. 병원에 모셔다 드리고 또 모셔오고 이렇게 하니까 거기서, 거기서 또 보람을 또 느끼고, 예, 그렇습니다.
이제 나왔어요. I 열여덟, B 하나, B 일 번.
테이블이나 의자가 아, 다 고급스럽게 보이네요.
네네. <laughs> 그래요?
오.
<laughs> 아, 어르신들을 위해서, 네, 상주하예요.
아, 여기 간호사님이 상주하세요? 오.
네, 그래서 이제 어머님들 건강을 check up해 주시고, 이렇게, 네, 이렇게, 네, 네, 간호사 선생님들, 네, 두 분이, 네.
음, 그러시구나. 두 분이 이렇게 계시네.
<laughs>
그럼 몸이 좀 안 좋다, 이상하다.
아니, 그럼 이제, 이제 오셔서, 네, 네, 네.
그럼 여기 와서 상담 받으시고.
그리고 간호사 선생님들이 다 케어를 해주시고, 병원에 갈 거 있으면 병원에 가고, 마켓도 보내드리고요.
음, 가죠? 장도 보러 다니고.
네, 장도 보내드리고, 뭐, 어, 뭐, 원하시는 게 있으면 저희가 다, 거의 다 모셔다 드려요.
어. 아, 그러면 솔직히 아들, 딸보다 낫네요.
네. 그래서, <laughs> 이제, 네, 네. 어, 예. 아마 그럴 거예요.
아유, 참, 이런 얘기하기 난 좀 창피하긴 하지만, 아, 난, 아유, 그러네요.
<laughs> 아마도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카페예요.
어?
아,
카페면서 이제 아버님들 바둑도 두시고 또 마사지 체어도 있어 안마 체어가 있어서 쭉 안마 하시고 또 여기 앉아서 게임도 하시고 그러는 방이에요.
바둑, 안마, 음, 담소도 나누시고. 아니, 무슨 뭐 카페 같아요.
네, it's, it's a we call 카페. <laughs> 카페라고 합니다.
오, 원스톱 서비스.
<laughs> 네.
특별히 어디 가지 않아도 다 여기서 모든 게 이루어지네요.
네. 네, 그렇죠. 예, 그 하루에 오셔서 아침에 이제 여덟 시서부터 우리가 한 시 반까지 서비스를 해드리는데 이 안에 오셔, 오시면은 이 안에 오셔서 우리가 운동도 시켜드리고, 어, 또 뭐 각자 원하는 클래스에 또 들어가서, 어, 뭐 드럼을 배운다든지 피아노를 배운다든지 뭐 운동을 배운다든지 어떤 이제 그런 액티비티를 쭉 하면서 이제 점심 식사하고 또 빙고 게임도 하시고 이제 그렇게 하시고 이제 또 저희가 또 집에까지 모셔다 드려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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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이 금요일인데요.
네네.
오히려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심심하시겠어요, 이분들.
네, 네. 그래서 휴일, 휴일이 되게 싫어하세요.
<laughs>
공휴일을 싫어하세요. 아, 왜 나는 할 일도 없는데 왜 우리 집에서 쉬게 해? 막 그러시고, 여기 나오고 싶다고 그러세요.
<laughs> 아, 정말 그렇겠어요.
네. <laughs> 아우, 네.
아, 오늘 투어 감사합니다.
그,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빨리 들어오고 싶어요.
네, 네.
<laughs> 몇 년 남았지만 네, 그때 되면 잘 좀 봐주세요.
<laughs> 그러세요. 아, 네. 그래 주세요. 네, 그럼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난 날의 영광 우리 함께 노래하며 희망의 미래를 웃으며 항해해요. 건강한 몸과 밝은 미소로 사랑과 감사를 나누며 살아가요. 햇살 가득한 아침 창밖을 바라보며 사랑의 노래를 부르며 시작해요. 사랑복지센터, 사랑복지센터, 함께 노래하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요.
제가 이렇게
아니, 이 방은 그럼 뭐죠?
아, 제 오피스예요. 네, 제 모든 일을
아, 전 아까 하도 왔다 갔다 그러시길래 그냥 길에서 계시는 줄 알았어요.
네. <laughs> 제 오피스에서 네, 그렇죠.
뭐 어머니가 부르시면 막 달려가고. 예.
예. 저는 이제 이 방에 들어오는 이제 특별히 상담이 있을 때 주로 와서 이제 앉아서 일을 보고, 에, 뭐 오후에 이제 어머님 아버님들 다 가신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또 여러 가지 서류 할 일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 오후에는 이제 제가 여기서 주로 일을 하죠.
사실 애틀란타에 많은 복지센터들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뭐 다들 뭐 여러 가지 장점들도 있고 다들 잘하시지만 그래도 사랑복지센터가 갖고 있는 특별한 장점이라면 뭐가 있을까요?
음흠. 음. 어, 특별, 어, 저희가, 제가 이 사랑복지센터 이름을 사랑으로 진 이유가 있어요. 뭐, 어떤, 어떤, 물론 다 중요하지만, 사랑으로 더 많이 보살펴 드린다 하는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그 이름을 졌거든요. 그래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감싸주고, 그런 모습으로 살기를 제가 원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입니다.
아유, 사랑이 제일이잖아요.
그렇죠. 사랑.
성경에도 써 있잖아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네, 네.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음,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